안녕하세요. 생활관리본부팀의 고나연, 권윤, 남지영입니다. 올해 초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격히 심각해지면서 사회는 큰 변화를 맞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됐습니다. 이에 저희는 사회적 거리두기는 우리 집에 어떻게 변화시켰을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이를 설문조사를 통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환경, 미디어, 식생활, 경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전과 이후 변화 양상을 알아볼 수 있는 모양으로 온라인 설문지를 만들었으며 우리 학교 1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하여 65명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환경 분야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하 거리두기라고 하겠습니다. 거리두기 이후 쓰레기 배출량이 증가했을 거라는 가설을 세우고 이를 통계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거리두기 이전과 이후 한 가정에서 일주일 단위로 사용한 쓰레기 봉투의 양과 가족 구성원 수를 조사했습니다. 결과값을 가족 구성원 수로 나누어 1인당 일주일간 배출한 쓰레기 양을 수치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결과 가구원 수를 고려하지 않은 상황에서 단순하게 쓰레기 봉투 사용량에 대한 응답 결과만을 보았을 때는 거리두기 이전 20리터의 사용자가 전체의 56%를 차지한 반면 거리두기 이후에는 20리터 이하가 6% 감소하고 이보다 더 큰 양인 30리터 이상에서 50리터 이하가 13% 증가하였기에 전반적으로 쓰레기 배출량이 증가했을 것이라는 가설이 맞다는 예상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가구원 수를 반영하여 좀 더 정확한 분석이 필요할 것이라는 의견을 모았고 자료조사를 통해 한 집단의 사전 사후 점수를 짝을 지어 비교하는 방식인 대응표본 T 검정을 알게 되어 이를 엑셀의 데이터 분석 도구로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거리두기 이후 일반 쓰레기 배출량은 평균 약 0.25리터 증가되었으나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보다 크므로 유의미하게 변화되었다고는 할 수 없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미디어 분야에서는 거리두기 이후 유튜브 및 넷플릭스 시청 시간이 길어졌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우고 조사하였습니다. 응답자 모두가 이 플랫폼을 사용한 적이 있었고 거리두기 이전엔 하루 기준 1시간 미만이 33%로 가장 많았지만 이후에는 13%로 줄어들었으며 가장 긴 시간이었던 4시간 이상은 15%에서 25%로 증가하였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대응표본 T검정을 한 결과 유의 수준보다 유의 확률이 더 작았기 때문에 유의미하게 이 두 플랫폼의 시청 시간이 길어졌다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세 번째 식생활의 변화에서는 음식 배달의 횟수가 거리두기 이후 더 증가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우고 한 달 평균 배달 횟수와 배달 음식 종류의 변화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배달 횟수는 증가하였으며 이에 따라 업종별 배달 횟수 또한 대부분 증가했으나 치킨은 56회에서 53회로, 카페 디저트가 13회에서 6회로 감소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배달 횟수는 평균 약 0.7회 증가했으며 대응표본 T 검정 결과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보다 더 작았기 때문에 유의미하게 배달 횟수가 증가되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네 번째 경제 분야에서는 재난지원금의 영향과 그 소비 품목에 대하여 조사하였는데요. 응답자 중 81%가 재난지원금을 받았으며 이 중 가정경제에 도움이 되었냐는 추가 질문에 76%가 긍정적으로 응답하여 재난지원금이 가정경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추가 재난지원금 지급은 찬성이 74%로 이를 필요로 하는 가정이 과반수였습니다. 재난지원금 소비 품목으로는 식재료, 생필품, 교육비가 가장 높았으며 식재료와 외식비를 합하면 식생활과 관련된 소비가 가장 많았습니다. 주로 구입한 식료품은 채소류가 54%, 정육과 계란이 27%로 채소류의 소비가 정육과 계란의 소비의 2배였으며 이는 미디어에서 접했던 재난지원금 이후 정육 관련 지출이 늘고 있다는 기사로부터 정육이 가장 많이 늘어났을 것이라 예상했던 것과는 다소 차이를 보이며 단편적인 지식으로 판단하는 것의 위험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상의 결과로 거리두기 이전과 이후 가정경제 및 생활은 미디어와 식생활 면에서 상당한 변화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표집을 우리 학교 1학년 학생에 한정하였기 때문에 임의 표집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할 경우 또 다른 결론이 도출될 수 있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탐구는 스프레드시트의 데이터 분석 도구를 활용해 유의 확률을 구함으로써 주관적이기만 했던 가설들을 수치화하여 객관적으로 입증하였다는 점에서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 현상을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연구자로서의 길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